안녕하세요. 사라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노래하는 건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실수. 실수. 자, 제가 부르려던 게 뭐냐면요. 이거 이제 음치지만 <laughs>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숨을 해도 소용없어. 띵동 내가 왔다. 움직이니 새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쳤어요. 설렌 눈 가까이서 보고 싶어. 띵동 내가 들어간다. 어서 도망쳐 살살 좋게라 하며 놀자. 띵동 내가 들어왔다. 어서 숨어라 숨어라 하며 놀자. 캉캉 내는 너의 발소리가 들려오네. 거칠어진 너의 숨소리가 들리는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꼭꼭 숨어라 머리. 똑똑 방에 왔다. 바락은 구하지 않을게. 똑똑 방에 들어왔다. 어디 숨었나 게임은 조금 어려워. 너의 방에 있는 침대 밑을 살펴봤어. 여기에는 없네. 다음은 어쩌냐니야. 띵동 여기 있네. 띵동 여기 있었네. 네가 술래. 띵동 이제 찾았네. 네가 술래. 띵동 내가 이겼네. 내가 술래. 띵동 벌집 받아라. 띵동 게임 끝났다. 아무도 없네. 띵동 모두 다 안녕. <laughs> <laughs> 진짜 음치예요. <clears throat> 진짜 음치입니다. 저 진짜 음치예요. 그리고 유치하지만 이런 걸 좋아한답니다. 네. 한번 해볼까? <laughs> 토나파는 근데 진짜 좀 그런데. 아니, 반복되는 매일의 시간. 나 아이돌 손하고 내가 하는 법인데 고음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여러분, 귀요미 설아예요. 고음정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고음역 따윈 여러분이라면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I A, I B, I C, D, C. 아직까지는 중저음이에요. 이제 조금 더 음을 높여볼게요. 얼마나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 뜬 여러분이라면은 한 개라도 올라가겠죠. I D, I, I, F, G, F. 아직까지 중 정도예요. 좀만 더 올려볼게요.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지만 고음역 따윈 여러분이라면은 지금 등록이겠죠. I G, I A, I I, C, S, C, D. 이런 넘버 계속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올려볼게요. 보여주세요. I C, I C, I D, C, 끝났습니다. 다시 방이에요. I I I I I I B R C D C L C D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와서 합격이야. 아, 진짜 어렵다. 어우, 진짜 목 아파. 떼까는 법 해야지.
좀 더 말하고 싶은 내게 가르쳐줘. 가르칠게. 나만 알고 있어. 내 거는 뭐 앞머리를 자르고 오면 알아봐줘. 안 예삐지게 흡수게 그거리는 건 나에게 양보해야 돼. 주변의 길을 알리더라도 두근거리니까 마 알아줘. 내 거는 뭐, 내 거려면 민트 초코 파인애플 피자는 잘 먹어야 돼. 너만 알고 있어. 내 거는 간식이야. 조금 꿀꿀 샀다니까. 적극적으로 내게 다가와줄래? 아는 주로 하나 말없이 않아도 이만 아니네. 이만 알아줘. 내 거는 뭐, 내 거려면 이게 살짝 발작할 것을 좋아하다 나만 알고 있어. 아니, 내가 좀 간식이 잘못해. 아, 이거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삭제. 땡. I am? I am 좋은데? TS를 하겠습니다. 같이 하죠? <laughs>